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선생님, 우리 영서 수련회 가야 돼요.
저는 일 년에 딱 두 명만 수련회에 보냅니다. 감수하시겠습니까?
네, 선생님, 선생님 감수할게요. 제발 우리 영서 수련회 좀 보내주세요. 제발.
지기님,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우선 믿음이 좋은 승훈이를 집으로 들이십시오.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a mask to hide.
믿음 좋은 승훈이를 따라 수련회 신청서를 작성할 것입니다. 기도회에 참석해야 합니다. 오늘부터 영서 유치부실로 픽업해.
Is this really true? Is this really true?
지기님은 영서의 건강만 신경 써주십시오. 나머지는 기도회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행사 정보석, 행정 안재니, 찬양 변재희, 설교 현바울, 최고의 수련회 팀이 영서를 책임질 것입니다.
Alright, it's a, it's fake.